내려와봐. 여기서? 그렇지.
안녕하세요. 광고회사 다니는 김정민이에요. 저희 가족은 남편, 저, 4살 윤희, 그리고 우니, 연탄 이렇게 다섯이에요. 우니는 저희 가족이 된 지 지금 7년 정도 됐는데 예전에 유기견 센터에 있던 애예요. 왠지 되게 마음이 끌리고 한눈에 좀 반했어요. 그래서 결혼하고 나서 연탄이를 또 유기견 센터에서 하나 더 데리고 왔고요. 그래서 둘이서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어요. 강아지 둘 그리고 애기까지 네, 그렇게 저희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우니가 더위를 되게 많이 타는 편이거든요. 되게 여름만 되면 굉장히 많이 헥헥거리기도 하는데 어디 갔나 하고 보면 우니는 늘 쿨매트 위에 올라가 있더라고요. 거기가 편하고 시원하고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매트 위에서 긁거나 물어뜯기도 하는데 잘 찢어지지도 않고 사용한 지 좀 됐는데도 에어메쉬로 만들어져서 그런지 쿠션감이 변함이 없더라고요.
손. 옳지.
우리 애들이 종종 배변 실수를 이 위에다 하기도 하는데 생활방수도 돼서 수건으로 쓱 닦아주거나 손세탁 가볍게 하면 돼서 아주 편리해요. 자기야, 오늘 덥대. 강아지 쿨매트 챙겨.
어, 알았어.
가자.
야외 나갈 때도 가볍게 가져갈 수 있어서 요즘같이 더운 때에는 꼭 가져가는 편이에요.
어우, 니 너무 좋아한다 이거.
내가 할게. 우와.
우리 우니 연탄이처럼 더위 많이 타는 강아지들에게 필수품인 에어메쉬 매트. 이번 여름 정말 덥다고 하는데 여러분도 준비해보시면 어떠세요?